안녕하세요, 하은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놀았던 장난감을 해볼게요. 일단 소개부터 해줄게요. 여기에는 제가 이렇게 없어졌고요. 그리고 여기 의자가 있고 여기는 고장난 이게 있어요. 그리고 앞에는 거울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사람이 있고 여기 의자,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렇게 파마 파마하는 거예요. 이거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빗이고요. 이거 여러 개 핀들 있어요. 자세히 보면. 그리고 여기는 어 봐보세요. 자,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신기하죠? 그것보다 여기, 여기는 미미 집이에요. 여기가 얘 집이어가지고 한번 이제 촬영을 처음 해봐가지고 이제 여기가 집이어가지고 이제 좀 이제 어머니 아버님도 이제 좋아하시는 영상들 그리고 애들 좋아하는 영상들 이제 많이 보내주겠습니다. 한번 노래해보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제가 세팅 하기 전에 일단은 어, 비켜주시면 좋겠어요. 한번 그 제가 갈 거예요. 그 대신 어, 일단 한 번만 갈 거예요. 빨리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이제 놀아보겠습니다. 이거는 빼고 어, 잠깐만요. 이거 빼고 일단은 집부터 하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하고.
알랄랄라. 쭉쭉. 이렇게 하고. 안녕. 난, 난 미미하고 해. 우리 친구들도 반가워. 아, 미용실 가기 진짜 지긋지긋하다. 아, 화장 안 해도 돼. 아, 미용실 갔다 와봐야겠다. 일단은 방부터 치우고, 이거는 여기 입고 구두가 벗겨져. 신발도 신고, 신발도 그리고 네, 다된 오, 일단 이렇게 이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죄송합니다. 어, 계속 잡아야겠네. 자, 이렇게 앉았고요. 이제 빗을 빗을 거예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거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이렇게 한다. 네. 머리카락을 조금만 해주고, 아, 다시 해볼게. 자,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한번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고들. 잠깐만요. 빗을 좀 고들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리고 또 언제 또 시간 있으면 나중에는 그 다음에 촬영 끝나고 그 마지막이니까 집 구경해 드릴게요. 제가 동생 것도 있어가지고 동생 것도 소개시켜주고, 어, 뭐, 어, 이런 거나 그렇고, 촬영을 처음 해봤으니까 이제 좀, 어, 이제 좀, 좀 이게 힘이 들고, 이게 좀, 이제 처음 해보니까 이제 부끄러워가지고, 이제 이런 촬영을 하게 되었네요. 이거 벌써 풀리네요. 다 됐습니다. 공주님이니까 이걸 해드릴게요. 한 번은 뭘 빚는 게 좋겠어요. 공주님처럼 왕관을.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또 시간 있을 때 또 해드릴게요. 애양은 이제 또, 또 이제 어떤 시간이 있으니까 또 이제 아, 오늘 또 수고 많았다. 후.
이제 촬영이 끝났으니까 집, 집, 이제, 어, 이제, 그, 이제 또 시간이 있으면 또 해드리고, 또, 어, 또 부모님과 아버님과 아이가 함께 보시는 영상도 보내주겠습니다. 사진도 보내주겠습니다. 일단은 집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 아, 집 소개.
아니, 끊어, 끊어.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